빛 속의 하루. 시 신향숙, 낭송 박영애. 현란하게 움직이는 불의 향연이 시작되고 용접봉을 잡은 세심한 손길이 목표물을 향해 춤을 춘다. 좁은 미로에 거울을 벗삼아 거미처럼 땅의 벽에 몸을 맡긴다. 은하수 같은 빗줄기 속에는 고운 여인의 미소와 주름진 부모님의 모습과 아이들의 재롱도 함께 있다. 멋진 셔츠 위에 땀에 젖은 빗줄기가 쏟아져 송송 삶의 무게를 담는다.